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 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모레퍼시픽 채용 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화장품, 뷰티 업계에 관심이 있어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넘버원 일 티어 기업이죠. 저도 굉장히 반가운 게, 저도 저 예쁜 건물, 용산 본사 건물에 면접을 보러 갔던 적이 있어요. 저는 법무 직무로 면접을 보러 갔었는데 저 건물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그때는 구사옥이었고 이제 신사옥이 지어진 거고, 그때 면접 보러 가면서 다양한 연령층의 층별로 있는 사무실마다 다양한 연령대에 이제 여성분들이 많은 걸 보고서 아, 여자분들이 굉장히 다니기 좋은 기업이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 학생들도 계속 합격 소식을 만들고 있어서 반가운 기업인데 요즘 채용 공고가 너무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 정도 좋은 기업이 공고를 내줬다는 건 굉장히 감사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놓지 말고 지원을 꼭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정말 잘 쓴 자소서를 보면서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오세요. 제가 쓴 거 보면 깜짝 놀랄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현재 내 자소서 상태평가, 스펙평가 이런 거 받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오세요. 기업에 대한 궁금증 전부 해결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아모레퍼시픽 계속 합격했던 기억이 있고 지난 분기에도 합격 소식을 만들어냈고요. 그렇게 고스펙이 아닌데도 차별화된 자소서로 합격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굉장히 예쁜 건물이죠. 저도 이제, 저도 이제 이 앞에서 여기 직원과 함께 술을 마신 기억이 있는데, 자, 아모레퍼시픽은 다들 알죠. 화장품, 생활용품의 생산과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는 회사예요. 이천육 년에 아모레퍼시픽 그룹 지주 회사 체제가 출범되었어요. 매출액으로는 동종업계에서 엘지생활건강 다음으로 이인 기업이에요. 제가 예전에 면접 볼 때는 일 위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고, 화장품이나 다양한 상품들의 제조, 가공, 판매를 주력으로 하고 연구, 개발, 생산에서 공급망 관리까지 완전한 시너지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아모레퍼시픽에 과연 이제 어떤 직무를 모집하는가? 아모레퍼시픽이 에스파하고 나눠서 이제 공고가 진행되는데요. 아모레퍼시픽은 데일리 뷰티 영업관리, 뉴커머스 영업관리, 글로벌 수요기획, 회계, 재무관리, 생산관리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아래에 있는 회계, 재무관리, 생산관리 쪽은 좀 더 이제 전문성 있는 전공을 가졌던 학생들이 하는 거고요. 생산관리는 당연히 이공계 쪽 관련 전공 가진 분들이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넣을 수 있는 거는 여기 앞에 데일리 뷰티 영업관리하고 뉴커머스 영업관리겠죠. 근데 여기 우대사항을 보시면 우대사항에 데일리 뷰티 영업관리에 온오프 리테일 및 유통사 플랫폼 관련 인턴 경험자라고 나와 있는데, 우대사항을 여러분들이 보실 때 생각하셔야 될 게 우대사항이 자격 요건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이제 겁을 먹을 필요는 없는데, 전체적으로는 레어한 우대사항일수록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신경을 안 써도 되는 상황이에요. 레어한 우대사항이 뭐냐? 인사하신 걸로 공인 노무사 이런 거 사실 너무 레어죠. 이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좀 라이트한 거가 우대사항을 쓸수록 좀 더 더 그 우대사항이 반영되는 경우가 좀 많은데, 근데 여기 데일리 뷰티 영업관리에 온오프 리테일 및 유통사 플랫폼 관련 인턴 경험자, 제가 수년간 경험해봤는데 이런 직무의 이런 우대사항은 실제로 이런 경험이 있는 학생들이 뽑힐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이 없다면 밑에 뉴커머스 영업관리로 넣는 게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에스포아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 비엠하고 그 잘렸는데 컨텐츠 마케팅이 있어요. 근데 메이크업 비엠은 아무래도 뷰티 업계 마케팅 관련된 경험 이력이 많은 학생들이 뽑힐 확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컨텐츠 마케팅은 옆에 우대사항을 보니까 프리미어 프로, 포토샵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아무래도 그런 쪽 업무를 주로 수행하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합격하시게 되면은 올해 오월, 유월에 약 사 주간 풀타임 인턴 실습을 하게 되니까 인턴 실습을 하지 못하는 분들은 지원하기 어렵겠죠. 그리고 이제 영어 말하기 점수가 꼭 필요해요. 제가 수년간 해봤는데 영어 말하기 점수가 이제 좀 높은 분들이 확실히 여기는 유리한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서류 합격률도 높은 것 같고, 지원 기한은 사월 이십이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자소서 항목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첫 번째 항목은 기아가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이 무엇이며 왜 그 기준에 아모레퍼시픽이 적합한지 기술하는 항목인데, 이거는 지원 동기를 작성하는 항목이죠. 원래 지원 동기에는 기업 지원 동기하고 직무 지원 동기를 나누어 풀어내야 되는데 해당 항목에서는 기업 지원 동기만을 작성해도 좋고 기업 지원 동기를 작성하면서 직무에 대한 관심도를 경험에 기반해서 후반부에 살짝 풀어내는 것도 무방해요. 이렇게 저렇게 해도 잘 쓰면 합격하더라. 자, 그리고 기업 지원 동기는 지원자로서 여러분들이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내용을 진정성 있게 풀어내야 되는데 성장, 비전, 최초 등의 키워드로 서칭하면은 효과적인 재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해당 항목에서 제시된 워딩을 활용하기 위해서 처음 시작할 때 제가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은 뭐뭐뭐입니다. 그러한 기준에 비춰보았을 때 아모레퍼시픽은 이라는 워딩으로 시작하게 만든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항목, 아모레퍼시픽은 사람을 아름답게 세상을 아름답게라는 특별한 소명을 갖고 있는데 입사한다면 이러한 소명을 본인의 영역에서 어떻게 실현할지를 기술하는 항목인데요. 자, 이거 수년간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항목이에요. 아모레퍼시픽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애정하는 항목인데 이 항목은 좀 더 가치적으로 철학적으로 써야 돼요. 아모레퍼시픽 자체도 이러한 소명을 철학적으로 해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소명에 대한 가치나 철학적인 방향을 풀어낸 것이 맞기에 해당 항목의 내용을 본인만의 관점에서 재해석하는 게 좋겠죠. 아모레퍼시픽의 이런 이러한 특별한 소명은 이런 이러한 가치를, 철학을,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라고 작성하고 나서 그런 부분들을 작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입사한다면 어떻게 실현시킬 수 있지는 직무 전문성을 나타내는 그런 구체적인 워딩을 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같은 결로 가는 게 좋겠죠. 이런 가치적인 부분으로 추상적인 느낌으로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전체 결도 그렇고 다음 항목이 직무 전문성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항목 보면은 저 본인의 지원 직무와 관련하여 아래의 내용을 포함하여 기술한 항목인데, 첫 번째는 해당 직무를 지원한 이유, 두 번째는 해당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 예상되는 어려움, 세 번째는 이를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본인만의 강점, 관련 경험 기반이고, 네 번째 해당 직무 분야에서 본인의 직무 비전 및 목표, 이렇게 됐는데 이거 입사 포부를 작성하는 거예요. 자, 입사 포부를 각각 자유분방하게 작성하고 있기에 이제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지만 꽃보다 취업 학생들의 마트 자소서는 저희 학생들 보시면은 여기에 작성해둔 입사 포부는 정확하게 위에 모든 이야기들이 포함되며 순서만 제시된 항목에 순서만 제시된 항목에 맞게 살짝 조정하면 되는 수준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입사 포부는 원래 직무 중심의 단계적인 커리어 플랜을 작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자소서에서는 사 번 직무 비전 및 목표, 이게 입사 후에 초반부에는 이런 이런 직무를 수행하면서 그 다음에는 이런 것도 하고 싶다라고 적게 되는 거고, 그리고 저희 이제 마스터자소서 초반부에 직무를 지원한 이유도 포부의 느낌으로 들어가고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서 일 번도 포함이 되죠. 그리고 입사 포부에는 원래 본인의 어떠한 경험이 기업의 성장에 도움될 수 있는지를 포함하기 때문에 삼 번도 매칭이 돼요. 저희 마스터자소서 입사 포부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원래 오백 자가 아닌 팔백 자 입사 포부를 작성할 때는 해당 기업이나 업계 관련 당면 과제나 미션도 함께 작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번 예상되는 어려움도 포함됩니다. 이게 직무 수행에서 예상되는 어려움의 경우에는 개인적인 어려움과 기업이나 업계의 상황과 매칭되는 어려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자, 개인적인 어려움으로 작성하는 경우에는 읽어볼 만한 전문성이 없는 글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업계나 기업 관련 포인트로 작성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사 번 과제 수행 시 구성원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던 경험에 대해 기술한 항목인데, 이거는 관련 경험을 선정해서 스토리텔링 한 항목이죠. 스토리텔링 효과적인 방법은 상황을 바로 제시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스토리텔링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채용 담당자들이 사실상 이거를 읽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많은 자소서를 읽어야 되는데 이거를 어떤 성과 보고서, 경험을 나열한 프로젝트 보고서처럼 쓰면 이걸 읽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험 자체는 구체적으로 작성하되 그 안에 스토리를 넣어서 읽기 좋게끔 하는 게 스토리텔링인데요. 상황을 바로 제시하고 그 다음에 해당 상황에서 나오는 어떤 문제점, 문제점을 제대로 적는 게 제일 중요해요. 문제점이 명확하지 않으면 글을 끝까지 읽어볼 만한 흡입력이 안 생긴다. 어? 저 사람이 과연 저걸 어떻게 해결할까라는 생각이 들 때 무의식적으로 끝까지 보게 돼 있거든요. 문제점을 공감이 되게끔 확실하게 풀어내고 그 다음에 해당 문제를 겪으면서 얻게 된 역량 순으로 풀어내는 게 좋습니다. 자, 해당 항목의 경우에는 갈등 상황을 단순히 아이디어를 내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상황 맞추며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발휘해서 해결하는 방안을 제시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자, 저희 꽃보다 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자소서에서 갈등을 중재했던 경험을 넣으면 됩니다. 다음, 자기 주도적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끝까지 완수해낸 경험에 대해 서술하는 항목인데, 이것도 관련 경험을 선정해서 스토리텔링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저희 학생들의 마스터 자소서에는 살면서 힘들었던 경험이나 장점을 넣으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선택사항인데 이거는 자소서 내용이 아니라 필력을 보는 게 아니라 정말 관련 정보를 설명하면 돼요. 이거는 그냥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일, 이, 삼, 사 만든 거 있으면 쓰고 또 일, 이, 삼, 사를 쓰고 이렇게 간단하게 풀어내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뷰티업계 취준생들의 희망, 뷰티업계 취준생들의 일 티어 아모레퍼시픽 채용 공고를 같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진짜 잘 쓴 자소서 경큐서를 보면서 와, 이게 자소서구나 하고 깜짝 놀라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오세요. 제 거 보면 보는 것만으로도 깜짝 놀라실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취업 전략 설정, 지금 내 자소서 얼마나 형편없는지 상태평가, 그리고 내가 내 스펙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이런 명확한 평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담 찾아오세요. 저도 여러분들하고 대면으로 직접 얼굴 맞대고 상담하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백 퍼센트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아모레퍼시픽 채용 공고 같이 봤는데 여러분들한테 꼭 인연이 깊게 맺어질 그런 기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